자, 더트롯 연예뉴스의 첫 번째 코너는요. 트롯스타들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눠보는 더트롯스타 초대석 시간입니다.
네, 이번 주는 예슬 씨가 어떤 스타를 또 만나고 왔을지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더트롯스타 초대석 진행을 맡은 트롯 요정 강예슬입니다. 어, 스튜디오와 현장을 넘나들며 트롯 소식을 아주 발빠르게 전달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벌써부터 아주 화사한 기운이 어, 넘쳐 흐르고 있는 것 같아요. 화려하게 돌아왔습니다. 트롯바비 홍지윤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가수 홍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컴백 쇼케이스까지 진행을 했는데 소감이 너무 궁금해요.
네. 전곡은 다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꽤 많은 곡을 했어요.
그쵸.
팬분들께 먼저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행복했습니다.
와, 정말 쇼케이스 하면 긴장도 많이 됐을 것 같은데 괜찮았어요?
네. 아, 너무 긴장이 됐는데 근데 또 팬분들이 응원 열심히 해주시니까 좀 괜찮아졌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또 저희가 이제 또 같은 식구잖아요.
그쵸, 그쵸?
식구가 된 지 꽤 됐는데 소속사 식구들이 잘해주나요?
너무 잘해줍니다. 자, 근데
<laughs> 바로 옆에서 잘해주나요?
아니 근데 아시다시피 저희 회사가 좀 약간 이 가족 같은 느낌이 좀 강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다 이렇게 좋게 반겨주시니까 너무 편하게 예, 잘 했습니다.
맞아요. 음, 맞습니다. 그러면 유독 좀 이렇게 신경을 써주고 잘 챙겨준 식구가 있다면?
<laughs> 아니 옆에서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아 그러면 제가 어, 우리 예슬 언니가 잘 챙겨주고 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laughs> 아, 근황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예. 네, 저는 최근에 어, 저의 삼 년 만에 첫 정규 앨범인 지윤 이즈를 내어서 열심히 노래 홍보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와, 지윤이세?
지윤 is.
아.
<laughs> 이세라니요.
<laughs>
저 아직 결혼도 안 했습니다, 여러분.
아, 난 새롭게 태어났다. 약간 이런 의미를 담은 줄 알았는데 지윤 is.
<laughs> Is.
아, 지윤 is 뭔들.
응.
아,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규 앨범은 아홉 곡으로 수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아홉 곡 중에서 새벽차라는 노래랑 인생의 향기가 two 타이틀이에요.
오.
새벽차는 제가 평소에 김연자 선배님의 밤열차를 너무 좋아해서 네, 그렇습니다.
아, 새벽차. 그래서.
밤열차 투인 새벽차가 탄생이 됐습니다.
아, 오.
예. 그리고 또 하나의 인생의 향기는 그 오케스트라 심포니곡을 너무 하고 싶었던 그런 욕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첫 정규 앨범 때 한번 쏟아 부어보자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야. 저는 그 아홉 곡 중에 이 곡이 좀 많이 귀에 맴돌아요.
어떤 거죠?
촉이 와요.
아, 저기 와요.
촉이 와요, 촉이 와.
이 와요, 저기 와.
이거 좀 한 소절 좀 들려주세요.
그렇죠? 네. 그러면 저기 와요, 저기 와, 딱 저기 와요.
<laughs>
만날 사람은 꼭 만나요.
오, 촉이 온다. 잘 될 것 같은 촉이 온다. 어, 너무 좋네요. 지윤 씨의 신곡 새벽차 뮤직비디오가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새벽차의 그 내용이 그 제가 계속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하염없이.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제 옷이 굉장히 타이트했거든요. 근데 제가 음식을 먹으면 바로 배가 나오는 스타일이라 음식을 먹지 못하고 쫄쫄 굶은 상태로 이제 씬을 계속 찍었어요.
<laughs> 어.
근데 아, 누구를 기다리지 생각하다가 피자를 기다리게 된 거예요.
어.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서 아, 피자 언제 오지?
<laughs> 아.
아, 이 씬 언제 끝나지?
어, 그래, 그래서 그렇게 표정 연기가 잘 나오셨구나.
계속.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애절한 마음은 똑같으니까요.
맞아요.
진심이었으니까.
네.
아, <laughs> 좋습니다. 아, 피자를 기다리는 그 홍지윤 씨를 여러분 새벽차 뮤직비디오에서 만나보시기를 꼭 네, 바랍니다. 요즘에 또 즐기는 취미가 좀 있을까요?
저는 원래 여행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오.
그러면 외국어 공부도 좀 하면서 그 나라 언어를 좀 공부를 하면서 약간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아.
네.
해외여행. 잘하는 외국어는 어느?
잘한다기보다는 제가 일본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네.
아, 그러면 또 빠질 수 없죠. 우리 시청자분들께 일본어로.
네. 네.
<laughs>
皆さん、はじめまして。私は홍지윤でございます。
어머.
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
또 지윤 씨가 엔카를 되게 좋아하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엔카 한 소절 돼요?
엔카 한 소절이면 さよならさよなら元気でいてね.
네. 오, 오, 찰지다.
약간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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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있고, 예.
<gasps> 앞으로의 트롯 활동 계획도 한번 시청자분들께 알려주세요.
네. 네, 저는 앞으로 또 이곳저곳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면서 신곡들을 좀 많이 많이 알릴 계획입니다. <laughs> 즐거운 시간을 가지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에서 되게 즐겁게 인터뷰를 나눈 것 같아서 네, 너무 재밌었고요.
네네. 아, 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저는 굉장히 솔직하게 예, 네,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여러분들 앞으로도 저 홍지윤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신곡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박수!